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로희. 오늘은 타오헬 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친구하고 벌칙 대결을 하는 거예요. <laughs> 자, 대결하는 방법은 삼선 이선승제입니다. 이승을 먼저 하는 사람이 승리하는 거고요. 패배하는 친구는 귀요미 벌칙을 하는 거예요. 오! 어, 생각만 해도 무섭다. 어, 어. 자, 그럼 저와 대결할 친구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아, 오늘 빨리 십 분 만에 끝내버리고 그냥 갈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아, 멋지게 어, 포부를 말씀해 주셨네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새롭게 스킵 한번 해주고요. 오케이, Let's go! 후! 바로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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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와, 쉽다.
아, 빨리 가야겠다.
와, 쉽다.
아, 빨리 가야겠다.
와, 쉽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와,
어, 잠깐만.
와, 쉽다. 와, 치킨맨 안 죽었다. 유후! 치킨맨 안 죽었다. 이렇게 장난치죠.
어, 어.
여러분, 끝났어요. 일 승은 제 거예요.
아, 무슨, 무슨 소리예요.
후, 예. 자, 이렇게 하, 하면요, 여러분 진짜로 이렇게 실력이 늘더라고요.
빨리 가야겠다.
막 친구하고 애교 대결도 하고 그러면 음, 난 정말 하기 싫거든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지금 음, 타워 오브 헬을 <laughs> 열심히 하고 있어요. 와, 치킨맨의 애교송을 들으려고 이렇게 열심히. 우. 와,
이게 왜 다?
와, 오케이, 오케이. 자, 첫 번째 판 거의 끝나가요.
떨어져. 떨어져.
오케이,
어, 아니, 이게 왜?
오케이, 오케이,
환경이 살짝 이상한데, 이거?
오케이. 안 이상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팩트예요. 음.
체크, 체크.
팩트. 어, 죽었어요, 저. 네, 네, 치킨맨님 잠깐만요.
거짓말이 찐이네.
치킨맨님, 우리 유튜브 각을 생각하셔야죠.
요. 안녕히 계세요.
치킨맨님, 안 돼!
아니요, 저번엔 그런 거 없었다며요.
안 돼! 안 돼!
그런 거 없다며요.
안 돼! 치킨맨님 잠깐만요.
저번에.
한번 생각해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치킨맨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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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죽었네요. 와우, 치킨맨이 여러분 죽었어요.
아니, 판정, 아니야, 이거 판정 이상해. 왜 이래?
치킨맨이 죽었습니다, 여러분.
판정이, 판정이 이상해. 아니, 판정.
왜 이상해요?
아, 일 인칭으로 해야겠다. 일 인칭으로 할래.
와, 쉽다. 와, 쉽다.
아니야, 삼 인칭으로 해야 돼.
치킨맨님 너무 쉬워요. 어떡해요?
근데 왜 죽었어요?
괜찮아요. 한번 일부러 죽어드린 거예요. 호호호호.
아, 치킨맨님 안 될 것 같네요. 십 분.
아, 제가 영상각을 일부러 살리기 위해, 제가 영상각을 살리기 위해 한 번 더 주는 겁니다.
그냥 빨리 할게요.
제가 다 이길 거예요.
아, 고마, 고마워요.
예, 예, 예.
고마워요. 져줘서 고마워요.
예, 요, 요토카 하나만 먹으세요. 예, 어차피 제가, 어, 그, 그, 두 번 다 이기고, 예, 로 받아갈 거기 때문에.
예, 예. 아, 아, 알았어요, 치킨맨님. 슈크림빵 기대할게요. 슈크림빵, 후! 슈크림빵, 후! 아주 맛이 좋은 슈크림빵, 후!
아니야, 괜찮아. 어차피 로이는 못해갖고 떨어져서 내가 그냥 천천히 하면 어차피 우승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아. 어!
후? 후?
아, 아, 내가 떨어졌.
후? 올라갔다. 후, 후, 힘들었어.
아니, 설마 내가 알던 로이가 그렇게 잘해지겠어?
깼다! 유후! 깼다! <laughs>
설마 내가 알던 로이가 그렇게 잘해지겠어?
돼요? 끝났죠? 일 승! 자, 마지막 한 일 승만 더 하면은 어, 끝날 것 같네요.
아, 걱정 마세요.
네.
제가 이제 제가 장난이고 승 진짜 먹을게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아, 진짜 개빡세합니다.
유후후!
근데 이번에 에?
치킨맨님,
어, 뭐야?
어떡해요?
어떻게 하라고?
아! 같이 가요! 같이 가요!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떻게, 잠깐만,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아, 같이 가요!
이렇게?
이거 모르세요? 아닌데요? 이거 이렇게 가는 건데요?
이르
<laughs> 이거 이렇게 가는 건데.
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다고. 한 번도 안 해봤다고.
모르셨구나. 연습을 안 하셨구나. 저처럼 연습을.
아니, 나 으! 으!
<laughs> 지금 화장실이세요?
으!
<laughs> 선 넘네요.
아니요. 아니요.
우리 구독자님들, 어?
아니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실 구독자님들한테 지금 어?
아,
어, 어, 그러면 안 되죠.
아닙니다. 아, 지금 웃겨서, 아, 죽을
오, 예.
뻔했잖아요.
이겼다.
뭔 소리예요?
후. 후, 후, 후.
근데 잠깐만, 이거 왜 이러냐? 나 자만, 나만 저렇게 보이나?
네, 그런 것 같아요.
어, 왜 마지막에 흰색이 아니고 회색 같지?
오.
눈이 빈 건가?
저 위로.
내 눈이 빈 건가?
몰라요? 저는 몰라요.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로이는 어차피 죽을 거야.
어?
괜찮아.
제가요? 제가 아웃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예.
저 진지하게 하면요, 안 죽어요.
아, 저기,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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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네? 네? 네?
그, 이거 영상각 살리려면은 유튜브각을 뽑기 위해서 한번 죽을 것 같은데 일 승 일 패로 하고 이기시는 게 어때요?
Nope.
아주 좋은 생각이에요.
아니에요.
분량을 뽑으면서 예, 하는 거 어때요?
아니에요. 사양할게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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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사양할게요. 아니에요.
잠깐, 방송 분량을 살려야 할 것 같아요.
사양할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살려도 돼요.
예?
안 살려도 돼요.
예?
빨리 끝내고요.
아니, 살려야 돼요. 저 일 분, 일 분밖에 안, 예?
유튜브가 어 이제 우리 저기
예?
저기 치킨맨님 귀요미송 들으면서 마무리할게요.
네.
음.
그럴 수 없어!
귀요미송 귀요미송 치킨맨님의 귀요미송 귀요미송 룰루랄라.
절대 그럴 수 없어! 안 돼. 안 되지. 한 번만 죽어. 한 번만 죽으면 내가 이긴다. 한 번만 죽어라. 내가 이기는 거야.
안 죽어요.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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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죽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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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한 번만 죽어.
어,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제발 죽어. 제발.
어, 무난한 거 해야겠다. 이쪽으로 가야지. 음, 무난한 거, 무난한 걸로 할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무난하게 죽어. 무난하게 죽어.
무난한 걸로.
죽어.
오,
죽어. 무난하게 죽어. 죽어.
올라갔다.
죽으라고.
끝! 이겼습니다. 유후! 예! 예! 슈크림빵, 슈크림빵. 벌칙을 실행하도록 할게요. 치킨맨님 준비되셨나요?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도 귀요미.
잠깐만요. 왜 그러세요 진짜 오늘?
왜? 아니 왜요?
대, 아니 목소리가 왜? <laughs> 목소리만 하나 둘 셋 넷.
슈크림빵, 슈크림빵, 새하고 달달한 슈크림빵. 너무너무 맛있어요. 식빵도 필요 없어. 메론빵도 필요 없어. 오직 슈크림빵 I love you. 평생 슈크림빵만 먹고 싶어요. 새까만 초코우유와 같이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 새까만 초코우유와 새하얀 슈크림빵 조합은 너무너무 맛있어요.
와. <laughs> 와.
아 그러니까 아니 저번에 녹화를 잘 사, 확인했어야죠.
와. 아 진짜 와 잘했어요. 잘했어. 완전 잘했어요.
네, 네.
잘했어요. 자, 그럼 여러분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싫어요.
오늘 함께한 치킨맨도 어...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도 귀요미. 삼 더하기 삼도 귀요미.